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완전한 계획과 축복을 가지고 부르셨어요. 역시 여러분도 완전한 서밋의 축복을 또 그 계획을 가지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냐 기억해야 돼요. 근원적이고 대표적이고 시대적이고 기념비적이고 불가항력적인 축복을 받은 것을 기억하고 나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환경 바라보면 불신앙할 수밖에 없어요. 불신앙이 뭡니까? 신앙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더 심각했던 것은 뭐냐? 이 후대 운동, 이 Remnant 운동에 대한 무지함이었어요. 아브라함과 아내 사래 사이에서 태어날 자녀, 그 후대 가문에서 누가 오셔야 됩니까? 메시아가 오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이 후대 Remnant 너무나 중요한데 이걸 놓쳐버렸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언약을 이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뽑은 사람이기 때문에, 선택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시죠. 하나님은요, 여러분 후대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참된 복음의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봐주는 거예요. 롯의 선택입니다. 이게 드디어 좋은 땅을 찾다가 기막힌 데를 발견해요. 거기가 어디냐? 십 절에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그랬어요. 잘 찾았지요. 근데 여기가 어느 지역이냐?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더라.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롯은요, 눈에 보이는 대로 환경 따라서 내 기호대로 내 좋은 대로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어떤 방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좋아하는 것과 그것과 상관없이, 언약과 상관없이 자기 유익한 대로 선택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자기 유익한 대로 쫓아갔는데 여기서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죠. 여러분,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럴 때가 많이 있어요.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결정을 놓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해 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합니다. 언약 붙잡고 산다면서도 현실적인 선택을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자기 유익한 대로 얼마나 많은 선택을 하는지 모릅니다. 언제 멸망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인데 복음 가진 여러분 때문에 아직 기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후대를 남기겠습니까? 어떤 후대가 되겠습니까? 정말 언약의 후대를 남기는 그 제대로 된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전달받는 우리 후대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선택이랄 것이 없어요. 왜? 롯이 남기고 간 땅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정확하게 보면 눈에 보이거나 환경 보거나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선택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렇게 실수하고 내 아내를 누이라 할지라도 너무 잘한 것이 뭐냐? 우리 십삼 장 초반에 나오잖아요. 여호와께 또 제단을 쌓았어요. 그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가나안 정복은 오늘날로 말하면 세계복음화지요. 이 가나안은 너무나 중요한 땅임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메시아가 오실 땅. 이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우리에게, 아니 그 전에는 뭐 노아죠? 그 전에는 아담이겠죠? 근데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으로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에게까지 오신 거예요. 이런 축복을 받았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된 일입니까? 여러분이 나 중심의 선택, 세상 중심의 선택, 거짓 성공의 선택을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선택. 나를 통해서 후대 렘넌트가 세워질 것입니다. 언약의 선택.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 이런 중요한 선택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 축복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